사회에서의 진로와 학업을 미루고 국방의 의무를 다하기 위해 입대한 장병들. 그런데 정말 군대에 오면 배움과는 단절되는 것일까요? 여기는 대학교 컴퓨터실처럼 꾸며놨어요.
네, 이곳은 사이버 지식 정보방으로 인터넷 강의, 인터넷 서핑 하는 곳입니다.
아, 사이버 지식 정보방. 장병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학점 이수제를 하기 위해서 원하는 강좌를 듣고 학점 이수 받고 있습니다.
어, 군대에서 학점 이수가 가능해요?
군 원격 강좌를 통해서 제가 다닌 학교의 수업을 듣거나 군 교육기관 평가 인정 과정을 수료하면 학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들을 수 있는지 저 소개 좀 해주세요.
우선 이 사이트에 가입을 해서 미리 사전에 신청을 해놓으면 학교에 있는 수업을 인터넷 영상으로 볼 수 있어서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아, 시험도 보시고.
예.
아, 되게 군 생활을 알차게 보내시네요.
예.
자기 개발에 관심 많은 장병님들 주목! 복무 중에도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 수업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학이 장병들을 위해 개설한 군 원격 강좌, 그리고 군 교육기관과 대학이 엠오유를 맺고 개설한 과정 덕분에 장병들은 병영 생활을 하면서 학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장병들이 자기 개발할 수 있는 수단은 학점 이수뿐만이 아닙니다. 육군은 동영상 강의, 교재 발간 등 장병들에게 최적의 학습 환경을 제공하는데요. 이를 통해 장병들은 검정고시, 독학사, 자격증까지 본인의 역량을 다양하게 넓힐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원격 강좌 시스템을 통해서 학점도 이수하시잖아요.
네.
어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학점도 이수하고 공부도 하면서 일석이조의 시스템이다 보니까 좀 더 효과적인 군 생활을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 멋지십니다. 앞으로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수많은 책들. 군대라고 믿기지 않는 이곳. 이곳은 어디일까요? 우와. 장병님, 여기 군대 맞는 거죠?
이거 뭐 얼핏 보면은 어떤 서재 같기도 하고 얼핏 보면은 또 의자가 이렇게 푹신한 게 있는 카페 같기도 하고 이거 어떤데요, 정확하게?
네, 서재도 맞고 음. 카페도 맞습니다. 이곳은 이제 장병들이 책을 볼 수도 있고 음. 책을 빌려갈 수도 있고 커피도 마실 수 있는 독서 카페입니다.
아. 책을 통해서 군 생활을 굉장히 여유롭게 어, 마음의 안정감 있게 이렇게 보내시는 것 같아요. 군대 와서 독서 카페 이용하니까 진짜 이것만큼은 좋더라 하는 거 있었어요.
저는 생활관에서 아무래도 이런저런 소음이 있는데 좀 더 분리된 공간에서 조용하게 독서할 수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독서 카페에는 다양한 책들이 비치돼 있었습니다. 자기개발, 인문학, 소설, 심지어 만화까지. 부대에서는 책을 구입하거나 민간 기업 또는 출판사와 협력해 독서 카페에 다수의 책을 비치해서 장병들의 편안한 독서 환경을 제공합니다. 군대 안에서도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깨닫기만 한다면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육군도 장병들의 의미 있는 복무 생활을 위해서 열심히 도와줄 것입니다.
처음에 오기 전에는 아, 너무 아까운 시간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아, 내가 소중하게 보내면 군대에서 이십일 개월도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꾸준히 노력한다면 언젠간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겠죠. 지금도 자기 개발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장병 여러분, 힘내십시오. 화이팅!